자, 안녕하세요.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엔 자연수 나누기 분수 알아볼게요. 자, 조금 어렵다고 했죠. 그쵸? 우리 통분의 방법 말고, 그치? 통분 방법 X. 자, 우리 부분과 전체의 관계를 이용해가지고 계산하는 방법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게 왜 조금 어렵냐면 다 어려워하는 것 같아. 선생님도 솔직히 말하면 가끔씩 헷갈려. 이게 지금 단위, 비율, 분수 이렇게 부르거든요. 알아만 놓으세요. 즉 단위 비율 분수라는 건 뭐냐면 뭐 1분, 뭐 1, 1시간, 뭐 1m 뭐 이런 식으로 이 단위가 최소한이 이거잖아. 그치? 뭐 1초 이런 것처럼 이거에 대한 비율을 구하는 거를 지금 계속 분수의 나눗셈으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조금 어렵고 좀 헷갈려요. 그래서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데 이걸 이해할 수 있는 친구는 정말 정말 수학을 잘하는 친구다 라는 이야기 하고 싶어요. 자, 1에서 2번. 자, 무게가 4kg이고 길이가 5분의 2m인 막대가 있대요. 마찬가지 이 세 막대 1m의 무게를 구해보세요. 자, 1m니까 선생님이 아까 말한 대로 뭐야? 단위 비율이라고 했지 이게. 자, 얘의 무게를 구해보세요. 자, 요거 먼저 하려면 첫 번째로는 이게 왜 식이 이렇게 되는지를 이해해야 돼. 그러면 식이 이게 되는 걸 이해하려면, 자, 선생님이 이야기했죠. 간단한 예를 들어라. 간단한 예는 뭘로 든다? 자연수로 든다. 자, 생각해 볼게요. 무게가 예를 들면 뭐 8kg인데 얘가 무게가 뭐 2m다. 이때 1m의 무게는 얼마인가요? 라고 이 문제랑 똑같은 상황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식을 어떻게 세울 수 있죠? 식은 8kg 나누기 2m를 하면 4kg이란 답이 나오지. 즉 그러면 8kg은 뭐야? 무게 나누기 뭘 하면 돼? 저 미터인 길이를 하면 되지. 자, 요걸 그러니까 빨리 찾아내야 되는 거야. 이걸 찾아내고 그대로 바꿔주기만 하면 돼. 그러면 여기 무게가 얼마야? 4kg 나누기 길이 얼마? 5분의 2. 이걸 하면 즉 뭐가 나온다? 1m의 무게가 나온다. 이해됐나요? 그러니까 바로 이거 4 나누기 뭐가 된다? 5분의 2가 된다. 됐죠? 그럼 이거 아이디어 뭐였지 우리?
5분의 2가 아니라 뭐의 무게부터 구한다? 5분의 1의 무게부터 구한다. 이게 첫 번째 아이디어였던 거야. 그러면 여기 보세요. 5분의 2만큼이 4kg이지. 그치? 5분의 2만큼이 4kg이야. 그러면 우리 5분의 1만큼을 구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5분의 1만큼 구하려니까 나누기 뭐 하면 된다? 4. 4 나누기 2를 하니까 답은 2kg. 즉 5분의 1만큼은 2kg이 되는 거야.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5분의 1이 아니라 뭐예요? 1m의 길이. 1m는 그러면 5분의 5와 같은 거니까 조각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즉 곱하기 5를 해줘야 된다. 됐죠? 그러면 여기 2 곱하기 5가 되어서 답은 10kg이 되어야 된다. 자, 이 아이디어 이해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4 나누기 5분의 2는 먼저 5분의 1만큼을 구하기 위해서 나누기 2를 한다. 즉 4 나누기 2를 먼저 계산한다. 그 다음에 4분의 1만큼의, 아니 5분의 1만큼의 크기가 구해졌으니까 5분의 1만큼이 아니라 우리는 5분의 5, 즉 1m를 구하고 싶으니까 여기다가 곱하기 5를 해주면 된다. 됐죠? 자, 2번 문제 마찬가지로 4 나누기 5분의 2는 먼저 자연수 나누기 분자 이렇게. 그러면 이 값이 뭐가 되는 거야? 5분의 1의 값이지. 그러니까 1만큼을 구하기 위해선 여기다 곱하기 5를 해주면 된다. 그러면 진짜 답은 4 나누기 2는 2, 2, 5, 10 이렇게. 2번과 같이 계산해 보세요 라고 돼 있으니까 자, 먼저 해볼게요. 먼저 뭘 해줘야 돼? 3 나누기 3을 해줘야지 이게 5분의 1의 크기를 구한 거지. 맞아요. 됐죠? 그러면 얘는 1이 되죠. 값은. 여기다가 우리는 구하고자 하는 건 5분의 5니까 몇을 곱해줘야 돼? 분모 5를 곱해줘야 돼. 그러니까 답은 5가 되는 거야. 10분의 7 나누기 7분의 5도 마찬가지로 뭐예요? 자, 10 나누기 5를 해줘야 여기서 뭘 구하는 거야? 7분의 1의 값을 구한 거지. 맞나요? 그치? 그러면 여기다가 2를 구하려면 곱하기 몇 쪽으로 곱해줘? 7을 곱해줘. 10 나누기 5는 2니까 2, 7에 14 이렇게. 되나요? 좋습니다. 이렇게 구해봤어요. 됐죠? 그 다음 4번 보겠습니다. 계산 결과가 큰 것부터 순서대로 기호를 써보세요 라고 돼 있어요. 자, 반드시 연습해야 돼요. 자, 기역부터 연습해 보겠습니다.
10 나누기 9분의 5. 자, 그럼 뭐부터 계산해 줘야 돼? 10 나누기 5를 계산하니까 얘가 뭐의 값이 나와? 9분의 1의 값이 나와. 그러면 9분의 1의 값은 10 나누기 5니까 2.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9분의 9니까 9분의 9가 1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 곱하기 얼마를 해주면 돼? 9를 해주면 돼. 그러니까 2, 9, 18. 기역은 18이네. 그 다음 니은 해볼게요. 니은 9 나누기 8분의 3. 그러면 결국 여기서 뭐예요? 9 나누기 3을 해야지 8분의 1의 값이 나오지. 거기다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1이니까 여기다 곱하기 8. 4, 9 나누기 3은 3, 3, 8에 24. 이렇게. 자, 디귿 8 나누기 5분의 2. 마찬가지로 8 나누기 2를 해야지 5분의 1의 값을 구할 수 있어. 그럼 여기다 곱하기 얼마를 해준다? 5를 해준다. 그러면 8 나누기 2는 4, 4, 5, 20. 가장 큰 것부터 순서대로 쓰라고 했으니 가장 큰 거가 니은이고요. 그 다음 큰 게 디귿이고 그 다음 큰 게 기역이네요. 이렇게 순서대로 쓰는 연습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5번 길이가 6m인 천을 5분의 3m씩 잘라서 리본을 만들려고 한다. 리본은 몇 개 만들 수 있는지 구해보세요. 자, 요거 해볼게요. 방법은 첫 번째 방법도 한번 써볼게요. 우리 뭐 하면 돼요? 그냥 통분의 방법 써서 구해도 됩니다. 자, 요거 한번 연습해 볼게요. 그러면 6 나누기 5분의 3이죠. 왜? 6m를 5분의 3씩 자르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얘 어떻게 되는 거야? 1분의 6 나누기 5분의 3이라고 쓰면 통분해야 되니까 곱하기 5 곱하기 5. 그러면 5분의 30 나누기 5분의 3. 이렇게 되니까 분모와 같으니까 분자끼리의 나눗셈이니까 30분의 30 나누기 3이 돼서 답은 10개. 이렇게 풀어도 되겠네요. 여기서는 이 문제의 의미는 솔직히 말하면 이렇게 풀 수도 있는 거니까. 두 번째 우리가 오늘 배운 방법대로 한번 풀어보자면 6m 인 천을 5분의 3m씩 잘라서 리본을 만든다. 몇 개를 만들 수 있냐? 이거를 그러면 오늘 푸는 문제의 방법대로 조금 이해를 해보면 6 나누기 5분의 3. 그러면 여기서 먼저 뭘 해주면 되는 거야? 6 나누기 3을 하는 거야. 그러면 여기 이렇게 볼게.
여기서 6 나누기 3이니까 여기다가 하나, 둘 이렇게 자르는 거지. 그럼 이거 하나는 2m가 되는 거지. 얘 2m, 2m, 얘도 2m. 됐죠? 그러면 요때 하나의 크기를 일단 생각해 보는 거죠. 그 다음 여기다가 우리 1만큼 곱하려면 여기다가 뭘 해준다고 그랬지? 5를 한다고 했잖아. 그치? 그렇게 되니까 여기 2 곱하기 5가 되니까 솔직히 말하면 10. 계산은 이렇게 나오는데 선생님 생각엔 솔직히 말하면 이 5번 문제는 좀 잘 이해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우리가 배웠던 이번 시간에 주로 연습했던 요 방법으로 풀면 의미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그죠? 왜냐면 이게 몇 개 만들 수 있습니까? 이기 때문에 이렇게 구하면 솔직히 답은 이게 맞는데 이 풀이하고 이 2번의 풀이하고 의미는 맞지가 않는 것 같아. 그래서 이 문제만큼은 2번의 식으로 푸는 상황 자체가 말이 안 돼서 이렇게 풀면 안 될 것 같고, 그냥 선생님 생각에는 뭐 1번으로 그냥 푸는 것도 맞겠다. 물론 답도 나오니까 뭐 2번의 방법을 연습할 수는 있겠지만요. 좋아요. 그 다음 마지막 6번 문제가 마찬가지고 또 이것도 좀 어렵죠. 이게 또 어려워요. 이것도. 자, 그럼 생각해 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선생님이 이런 문제 어렵잖아요. 그러면 항상 선생님이 뭐라고 했죠? 간단한 예를 들어라. 간단한 예시를 들어라. 무슨 예시를 들면 좋을까? 자연수로 예시를 들어 놓을게요. 이렇게 해서 약간 얘들아 너네가 논리적으로 뭔가 식을 세워놓고 거기다가 끼워 넣는 형태로 해야지, 안 그러면 좀 이해가 잘 안 가. 그러면 마찬가지로 예를 들어 볼게요. 수박 예를 들면 5통이 이렇게 나누기 쉬운 숫자에 5통이 예를 들면 무게가 예를 들면 그냥 10kg이다. 상관없잖아. 이때 수박 한 통의 무게를 구하려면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서 잘 봐야 돼. 한글을 잘 봐야지. 한 통의 무게를 구하라 했어. 이것도 약간 그러니까 여러분이 앞에 거 나누기 뒤에 거 못하게 하려고 여기서 약간 문제를 만든 사람이 꼬아놓은 거지. 여기서 예를 들면 수박 5통이, 아이고, 수박 5통이 10kg이라 했으니까 한 통의 무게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여기 있는 10kg 나누기 5통을 해야지 한 통의 무게가 나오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뭐 얼마가 되는 거야? 한 통은 2kg이에요 라는 답이 나오죠. 그러면 여기 밑에다 쓰는 거야. 뭐 나누기 뭘 하면 돼? 무게 나누기 수박통 수를 하면 한 통에 뭐가 나오는 거야? 무게가 나오지. 이거를 정리를 해야지 식을 세울 수 있어. 그러면 여기 말 그대로잖아. 무게 여기 나와 있는 거 얼마야? 3kg 나누기 뭐가 되는 거야? 통수가 4분의 3통이다. 이렇게 해야지 한 통의 무게가 나와. 그러면 이거 어떻게 푸는 거예요? 3kg에 4분의 3 한 번에 구할 수 4분의 1을 먼저 구해야겠죠? 됐죠? 자, 그림으로 해보면 이거잖아, 우리. 여기가 예를 들면 4분의 3. 이렇게 그림으로 이해해보면 돼. 여기가 4분의 1, 4분의 2. 여기까지가 6kg이래, 예를 들면. 그러면 우리가 첫 번째로 구하고 싶은 건 4분의 1만큼 먼저 구하면 되니까 여기 구하려면 어떻게 하는 거야? 6 나누기 3을, 아, 이거 6이 아니었구나. 미안. 여기 6이 아니죠? 3이죠, 3. 3kg이니까 여기 나누려면 어떻게 하는 거야? 3 나누기 3을 해야지 얘가 뭐가야? 4분의 1의 크기를 구할 수 있어. 근데 우리는 4분의 1통의 무게가 아니라 한 통의 무게를 구하고 싶으니까 한 통은 4분의 4가 1이잖아. 그러니까 여기다 곱하기 뭐 해주면 돼? 4. 3 나누기 3은 1, 1 곱하기 4는 4. 그러니까 답은 4kg. 이렇게 답이 나온다. 됐죠? 자, 핵심 아이디어는 여기 나와 있는 요 4분의 1만큼 구하고 곱하기 4 가져가는 거, 이게 핵심입니다. 아유, 조금 어려웠을 것 같아요. 하지만 다음 시간에는 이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는 마스터 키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암호는 지난 시간에 대만의 수도라 했으니까 대만의 수도는 타이페이가 대만의 수도.